이 영화를 감독한 곽경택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쌀쌀하고 추운 주말 일요일에 특히 오전부터 준비하셔가지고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지금 조금 막 여러 가지로 어지러운 순간에도 또 여전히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또 현장에서 뛰고 계시는 소방관분들에 대한 존경심을 담아서 열심히 영화 한 편 찍었습니다. 모쪼록 재밌게 보셨는지 궁금하고, 아무튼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저는 철웅 역할의 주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영화 잘 보셨나요? 네, 가슴이 좀 먹먹하고 또 우시는 분도 있으시고, 네, 저도 영화 처음 봤을 때 참 많이 울었는데요. 저희 영화 소방관은 소방관 분들이 얼마나 매일매일 우리를 위해서 애쓰시고 또 큰 용기를 내고 계시는지 생각하게 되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는 그 따뜻한 마음들 오래오래 마음속에 남겨두시고 또 잘 보셨다면 돌아가시는 길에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십시오. 네, 12월 안전하게 따뜻하게 마무리 잘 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용태 역할을 맡은 김민재입니다. 네. 네. 어떻게 영화 잘 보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예, 끝에 소리가 너무 우렁차고 좋네요. 제 삼촌 목소리 잘 들리나요? 네, 아, 역시. 저희 아이는 영화 보다가 많이 아빠가 떨어졌어. <laughs> 울면서 나갔어요. 그래가지고 아유, 그랬었는데 영화 끝까지 잘 봤다고 하니까는 너무 대견하기도 하고 조금 이렇게 감동인 것 같습니다. 올 한 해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저희 영화 잘 보셨다면 리뷰도 꼭 써주시고 네이버 평점도 꼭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소방관에서 도순 역할을 맡았습니다. 장영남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저기 맨 뒤에 이렇게 뵈니까 가족분들이 어머님, 이렇게 따님분, 또 이렇게 자녀분들 이렇게 보러 오신 것 같은데 가족분들도 있고 또 연인분들도 계시고 친구도 계시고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사실 여우는 아직 안 가셨겠지만 이제 나가시면서 아시는 지인분들한테 아, 야, 영화 그거 한번 좀 봐봐, 괜찮다, 이렇게 좀 추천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인기 역의 유재명입니다.
이렇게 연말이 되면 한 해 동안 감사한 분들이 많이 생각나고 또 보고 싶었는데 연락 못했던 분들도 생각나고 또 가끔씩 나는 누군가에게 어떤 도움을 준 적이 있는가 그런 반성도 하게 되는 그런 연말입니다. 다행스럽게도 여러분들은 오늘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. 관객 한 분당 119원이 소방병원을 짓는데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. 동참하셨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시죠. 근데 뭐 경찰이 다치면 경찰병원을 가고 군인이 다치면 국군병원을 가는데 소방병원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어제부로 50만이 넘었는데 100만이 되면 1억 1,900만 원이 소방병원에 그대로 기부할 예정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. 지금도 전국 각지에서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고생하시는 소방관분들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. 자, 소방관 하면 화이팅 한번 외치십시오. 자, 소방관! 네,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귀한 시간 함께.